뭐 이런 게 올라와 있어 진짜. 와, 이거 어떻게 올라왔나 얘?
어휴, 아유, 놀래라. 아니, 놀래는 것도 아니네. 얘는 한참 여기 사는 애네. 여기 올라와 있어?
냄새 많이 나네.
네, 아, 얘 냄새구나, 이게. 아이고.
아,
아유, 나는 무슨 냄새가 올라오길래 뭔 냄새인가 했네. 아이고. 왜 여기 있어? 사람들이 뭐 던져줘서 여기 있는 건가? 응?
예?
사람들이 뭐 지나가다 예뻐해주고 뭐 던져줘서 있는가 보네.
글쎄 뭐 먹을 거 주나?
차. 아, 냄새 끝내준다, 진짜. 야. 일로 와봐. 먹을 건 없다. 와. 이 염소인가 양인가 이게 하봉에 이게 딱 있어요. 아이고. 아이고, 놀래라. 아, 놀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신기하네, 얘. 아우, 냄새 심하다, 야, 너. 어우, 신기하네. 어휴. 얘 자리구만, 이게. 참. 아, 신기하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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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참네, 진짜. 아이고, 신기하네, 진짜. 지금 그 월악산 그 하봉 있지 않습니까? 월악산 하봉에 이게 힘들게 딱 올라왔는데, 하봉 그 전망대 바로 옆에 저 염소인가 양인가 뭐 큰 거 하나 있어요. 깜짝 놀래, 처음에는 깜짝 놀랐는데, 양인가 염소인가 뭐 하나가 저기 있습니다. 하여튼. 근데 그냥 그 등산로 바로 옆인데 그냥 가만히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사람들이 이제 그 냄새가 너무 심하네. 와, 하여간 뭐, <laughs> 아이고, 놀랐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깜짝 놀랐네.